자, 이제 비문학 보겠습니다. 비문학 이거 십칠 번, 십팔 번이 좀 많이 틀렸더라고요. 십칠 번이 뭐 이거 육십일 퍼센트에 와씨 안 보이네. 육십일 퍼센트로 육십일 퍼센트로 육 위 했고요. 십팔 번이 뭐 몇 퍼센트? 오십삼 퍼센트 이 등 했거든요. 많이 틀렸네요. 그 내용 자체가 모르겠어요. 저는 제가 저, 그 원래 전기자동차에 관심이 많아서 이걸 보면서 되게 재밌게 봤거든요. 아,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되는지 몰랐어요. 예, 제가 전기자동차 되게 좋아해가지고 전기자동차 주식도 샀단 말이에요. 그 왜 우리 아이언맨 실제 모델 누군지 알죠? 앨런 머스크라고 그 누굽니까? 테슬라 씨이오잖아요. 그래서 저 이 사람도 되게 좋아해서 전기 책도 사보고 막 이랬었는데 주식을 샀는데 주식이 내렸어요. 그래서 존나 싫어합니다. 전기자동차. 전기자동차 존나 싫어하는데 어, 어쨌든 그게 신선했어요. 이제 지금 다 팔고 없는데 아, 전기자동차 이런 거였구나. 빌어먹을. 예, 그 생각을 좀 하면서 봤어요. 그리고 이게 그 뭐 초등학교 때 이런 거 그 알씨카 같은 거 사서 해본 학생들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딱 진짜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그 모터 이렇게 있고 여기에 자석으로, 자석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게 돌아가는 뭐가 있는데 여기에 구리선이 막 감겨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전선을 연결하면 이게 막 돌아가요. 그래서 여, 이게 돌아가는 거니까 여기 바퀴가 달려 있어서 두, 그 앞으로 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더 세게 돌리려고 일부러 막 구리를 더 추가로 감고 막 이랬어요. 어떻게 보면 회전자를 더 세게 돌리는 거죠. 그래서 막 많이 감으면 막 타고 이랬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저는 이걸 딱 봤을 때 아, 그거랑 똑같구나 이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좀 글을 읽는 게 훨씬 편했는데 이게 어, 국어 특히 비문학 같은 경우에는 어, 사람들마다의 자기 관심사나 경험 이런 것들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나긴 합니다. 예. 문법 같은 경우는 사실 그 이전에 뭐 공부하고 이런 게 거의 없잖아요. 그냥 공부하면 다 알고 알 수 있고, 문학 같은 경우에도 미리 뭐 공부를 하거나 이런 사람 잘 없잖아요. 문학 다 보통 모르지. 근데 이런 거는 자기가 관심이 있으면은 자동차 관심 있는 사람들 이런 거 보면은 금방 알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저는 쉽게 읽었다 이 얘기 하고 싶었어요. 예. 그래서 그 만약에 관심이 없더라도 이거 보면서 아, 전기 자동차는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되게 신기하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좀 잘 읽혀요 실제로. 자, 볼게요. 자, 전기 자동차는 친환경 자동차로 주목받고 있지만 한 번 충전으로 운행할 수 있는 거리가 짧다는 단점이 있다. 아, 이 완전 진짜 큰 단점이에요. 그래서 이제 배터리에 대한 그 개발이 되게 많이 되거든요. 배터리, 근데 개, 배터리 개발이 거의 안, 잘 안 돼요. 그래서 배터리 회사들도 되게, 제가 배터리 회사 주식을 샀거든요.
그래, 주식이 그만합시다. 주식 씨발 다 꼬랐네. 자, 이를 보완하기 위한 장치 중 하나가 회생 제동 장치래요. 어, 이런 거 처음 들었어요. 일반적으로 제동 장치는 자동차를 멈추게 하거나 속력을 줄이는 기능을 하는데, 브레이크 말하는 거겠죠. 회생 제동 장치는 제동의 기능을 하는 동시에 이 과정에서 버려지는 에너지를 자동차의 운행에 다시 사용할 수 있게 해준다. 와, 이건 좀 약간 전 일자마자 오, 신박한데 이런 기능이 된다고? 그래서 되게 궁금했어요. 궁금해하면서 봤습니다. 회생 제동 장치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선 전기자동차에 장착되어 있는 전동기의 작동 원리를 알아야 한다. 그래서 그림을 준 거죠. 이게, 이게 그림을 준 거면 되게 고마운 거죠. 이게 그림이 없으면은 저 같은 경우에 기술은 구조, 구조 같은 거 많이 물어볼 때가 있잖아요. 뭐 엔진의 구조라든가 아니면 뭐 씨디 드라이브의 구조라든가 이런 거 많이 물어보잖아요. 그래서 없으면은 저는 간단하게 그림을 그릴 때도 있거든요. 너무 어려운 경우에는. 뭐 근데 이거는 그림을 줬으니까 훨씬 편하죠. 그림을 보면서 읽으시면 돼요. 전동기가 장착된 전기자동차 구조 일부를 도식화한 것이다. 전동기는 영구자석과 그 안쪽에 회전할 수 있는 회전자로 구성되어 있는데 영구자석 사이에는 항상 자기장이 형성되어 있다. 아, 그렇죠. 뭐 자석이 뭐 저, 그 전력 그 뭐라고 해야 되죠? 이게 전극이라고 해야 되나? 그걸 잃을 일이 없잖아요. 예. 그 자석 사이에는 계속 뭐가 있겠죠. 그 회전자는 배터리에서 나오는 전류가 흐를 어, 배터리에서 나오는 전류가 흐를 수 있는 도선으로 관계있고, 아, 이게 배터리죠. 아, 자동차의 바퀴를 움직이는 회전축과 연결되어 있다. 그래서 얘가 막 빙 돌면은 얘가 돌겠죠. 예, 그런 구조겠어요. 자, 운전자가 가속 페달을 밟으면 배터리에서 전동기로 전류가 공급이, 여기서 전류가 가는 거죠. 예. 이렇게 플러스에서 가서 마이너스로 오는 건가? 그래요. 공급되어 회전자의 도선에 전류가 흐르게 된다. 도선에 전류가 흐르면 자기장이 형성되고, 여기 전류가 흐르면 자기장 형성된다는 거죠. 어, 영구자석 사이에 형성되어 있는 자기장과 상호작용해요. 자기장 생성되고 자기장 원래 있던 거랑 상호작용하여 전자기력이 발생된대요. 이렇게 발생된 전자기력의 영향으로 도선이 힘을 받아 회전자는 회전하게 되고 회전축과 연결된 바퀴의 회전력이 전달되어 자동차가 움직이게 된다. 그래요. 이것까지 뭐 어렵지 않죠? 이때 회전자의 회전력은 도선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가 셀수록, 그렇죠. 이걸 뭐 배터리 존나 세게 하면 그렇게 되나 봐요. 영구자석 사이의 자기장의 세기가 셀수록 커진다. 뭐 자기장의 세기가 셀수록 커지죠. 뭐 자석이 더 크면 좀 셀라나? 네. 결국 전동기는 전기 에너지를 운동 에너지와 같은 역학적 에너지로 바꾸는 기능을 하는 것이다. 그래서 배터리에 있는 전, 그 전기 에너지가 그, 그 뭡니까? 바퀴를 움직이는 운동 에너지로 바뀐다는 거죠. 그런데 이 전동기는 운동자가 운전자가 제동 페달, 그 브레이크를 밟으면 역학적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꾸는 발전기로 기능이 전환된다.
그러니까 역학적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그러니까 바퀴 돌던 게 전기 에너지로 바뀐다는 거죠. 운전자가 제동 페달을 밟는 순간부터 배터리에서 전동기로 공급되는 전류가 차단. 그렇죠. 이제 전류가 차단되면 이제 바퀴가 그만 돌 거 아니에요. 차단되어 회전자의 도선에 전류가 흐르지 않게 되므로 회전자를 회전하는 전자기력, 회전자를 회전시키는 전자기력은 사라진다. 그렇죠. 그러나 달리던 자동차의 관성으로 인해 바퀴는 일정 시간 굴러가기 때문에 바퀴가 회전자를 돌리는 바퀴가 회전자를 돌리는 상황이 된다. 원래는 이 회전자가 돌면서 바퀴를 돌렸는데 이제는 회전자를 멈췄는데 바퀴가 계속 돌면서 회전자를 돌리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바퀴가 회전자를 돌리는 데는 에너지가 소모되므로 바퀴의 운동 에너지가 감소하면서 제동 효과가 발생한대요. 이때 도선으로 감긴 회전자가 영구자석에 의해 형성되어 있는 자기장 속에서 회전하면서 전자기 유도 현상에 따라 전기 에너지가 만들어진대요. 이는 제동을 하면서 줄어든 운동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의 형태로 회생된 것이다. 바뀐, 바뀐 것이래요. 이렇게 만들어진 전기 에너지는 전압 변환 장치의 작용을 통해, 이거 작용을 통해 배터리에 저장되어야 비로소 회생 제동의 효과가 발생해서 주행거리가 늘어난다. 어, 그 원리가 그렇게 어렵진 않죠. 예, 이게 전자 뭐, 뭡니까, 회전자가 이렇게 돌아서 바퀴를 돌리던 게 이게 멈추고 바퀴가 돌면서 이제 얘를 돌리기 때문에 얘가 전기를 일으켜서 그걸 저장시킨다라는 거죠. 한편 회생 제동 장치는 전기자동차의 운행, 운행 상태와 배터리의 충전 상태 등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단독이는, 단독으로 쓰이는 경우 제동 효과를 충분히 발휘하기 어렵다. 예를 들어 급정지처럼 짧은 시간에 큰 제동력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회생 제동 장치만으로는 어, 필요한 제동력을 얻기 힘들고, 이거만 갖고 안 된다는 거죠. 배터리가 완전히 충전된 상태에서는 생성된 전기에너지를 저장할 수 없어 회생 제동 회생 제동 장치가 작동하지 않는다. 이거 그 완충되면 사실 너무 당연하죠. 완충되면 더 이상 충전 못 시키잖아요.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대부분의 전기자동차에는 회생 제동 장치뿐만 아니라 일반 자동차에 사용되는 마찰 제동 장치가 함께 장착되어 상호 보완적으로 작동한다. 이게 상보적이라고 뭐 이거 볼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전기 탁 끊어가지고 저 회전자가 멈추는 그것만 갖고는 안 되고, 그러니까 일반 자동차에 쓰는 그 브레이크도 마찰로 멈추는 그것도 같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 운전자가 제동 페달을 밟으면, 브레이크를 밟으면 우선 페달에 있는 센서가 페달을 밟은 압력 정도를 인식하여 전자제어 장치로 전기적 신호를 보낸대요. 그러니까 막 뭐 급정거할 때 막 세게 밟을 거 아니에요. 그럼 뭐 조금 천천히 속도를 줄일 때는 이제 압력을 살살 밟고요. 예. 전자제어 장치는 이 신호를 바탕으로 페달을 밟은 압력의 정도에 따라 제동에 필요한 전체 제동력을 계산한다. 그래서 세게 밟으면 어 이거 십, 십 정도의 제동을 해야 된다. 살살 밟으면 한 삼 정도를 해야 된다. 뭐 이런 게 자기 나름대로 계산을 한대요. 전자제어 장치가.
이와 동시에 현재 자동차 운행 상태와 배터리 충전 상태 등을 고려하여 회생 제동으로 얻을 수 있는 제동력과 이를 전체 제동력에서 뺀 나머지 제동력을 계산해낸다 해가지고 뭐 더 필요하면은 뭐 마찰 제동을 쓰는가 뭐 이런 식으로 하겠죠. 그리고 이를 토대로 전자제어 장치는 회생 제동 장치 신호를 보내 이 신호가 배터리와 전동기의 연결을 차단하여 회생 제동이 발생하도록 하는 한편 마찰 제동 장치의 신호를 보내 마찰 제동의 정도를 조절한다. 여기는 살짝 조금 복잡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여기 뭐 물어보면 다시 와서 보시면 됩니다. 너무 어, 그 힘들어 할 필요는 없어요. 이 과정은 실시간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전체 제동력은 일정하게 유지될 수 있다. 이거 누르면 바로바로 이렇게 그 운행 상태와 배터리 충전 상태 고려해가지고 제동력 계산해가지고 막 이렇게 주고받고 한다는 거죠. 어, 십칠 번부터 볼게요. 뭐 십육 번, 그러니까 어려운 것부터 볼게요. 보기. 예. 보기는 운행 중인 전기 자동차의 제동 과정을 주요 장치 제동 과정을 주요 장치들을 중심으로 도식화한 것이다. 이 위크를 바탕으로 보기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해서 제동 페달을 밟으면 전자제어 장치에 뭐 가가지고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한다는 거죠. 자, A를 밟게 되면 브레이크 밟으면 전기 에너지로 돌아가던 회전자는 운동 에너지에 의해 돌아가게 되고 되겠군. 어, 브레이크 밟으면 이게 전기 딱 끊어지고 그거 그러면 이제 바퀴에 의해서 돌아간다고 했죠. 어, 맞는 얘기겠죠. 자, A에 있는 센서가 압력의 정도를 인식하면 예, A에서 B로 전기적 신호가, 어, 그렇죠. 이거 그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그 압력 정도를 인식하여 전자제어 장치로 신호 보낸다고 했죠. 이것도 맞는 얘기겠죠. B에서 전자제어 장치에서 회생 제동으로 얻을 수 있는 제동력을 계산하려면 A로부터 어, 받은 신호와 배터리 충전 상태 등을 고려해야 되겠고, 어, 이거 그 뭐 뭐 고려한다고 했습니까? 자동 그 딱 하면은 압력의 정도의 전체 제동력을 계산하고 이와 동시에 뭐 운행 상태와 배터리 충전 상태를 고려해서 하는데 이것도 맞겠죠? 어, 신호 받고 충전 상태 등을 고려하는 거니까. 그래요. C가 회생 제동 장치가 아, B로부터 신호를 받으면 전자제어 장치로부터 신호를 받으면 배터리와 전동기 연결이 차단되어 제동력이 어 그렇죠. 이게 뭐 브레이크를 밟으면 얘는 일단 멈추겠죠. 그게 뭐 맞을 것 같아요. 자, D는 마찰 제동 장치는 그 일반 자동차의 브레이크겠네요. D, 이, D는 B로부터 신호를 받아 전체 제동, 제동력에서 C가 아, 발생시킬 제동력의 크기를 계산한다. 에, D가 그 제동력의 크기를 계산하는 건 전자 제어 장치겠죠. 마찰 제동 장치가 무슨 뭘 계산합니까? 이 계산하는 건 누구라고 했어요? 그래서 전자 제어 장치는 이 신호를 바탕으로 페달을 밟는 압력 정도에 따라 전체 제동력을 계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계산을 하는 건 전자제어 장치죠. 어, 마찰 제동 장치는 그냥 진짜 딱 멈추는 그 기능이잖아요. 이게 이거 아니에요. 예. 십칠 번에 잠깐만요. 십이.
칠, 칠, 십이, 육, 이거든요. 어, A를 밟게 되면 전기 에너지를 돌아가는 회전자 운동 에너지에 의해서 돌아간다고 얘기했죠. 바퀴 이게 관성으로 돈다고. 예. 그리고 C가 어, B로부터 신호를 받으려면 배터리와 전동기 연결 차단되어 제동력 발생하는 것도 맞겠죠. 예. 그래요. 이게, 이게 아니에요. 그 제동력의 크기를 계산하는 건 이쪽. 예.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뭐 때문에 헷갈리는지 잘 모르겠어요. 자, 십팔 번 보겠습니다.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해서, 전 이거 볼 때 좀 되게 신기했거든요. 저는 엘리베이터가 이런 식으로 작동하는지 몰랐어요. 물론 제가 타는 엘리베이터가 그 무조건 이런 회생 제동 장치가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만약에 이렇게 좋은 거면은 다 있지 않겠어요. 예, 전기 막 그 저장할 수 있는데 이 진짜 이렇게 된단 말이야. 어, 존나 신기하다. 예. 그 별로 안 신기하면 뭐 어쩔 수 없죠. <laughs> 회생 저도 솔직히 막 엄청 궁금 막 신기하고 그러진 않아요. 그냥 이게 어, 이 내가 실제 쓰던 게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막 이렇게 억지로 생각하는 거지. 예. 회생 제동 장치가 설치되어 있는 승강기의 구조는 일반적으로 그림과 같다. 어, 뭐 별로 어렵진 않죠. 이거 우리가 타는 것이고 이게 왔다리 갔다리 뭐 하는 거겠죠. 예. 이때 승강기의 전동기와 전기자동차의 전동기는 기본적인 구조와 작동 원리가 동일하다 해서 무슨 뭐 전기를 받으면 돌리고 아니면 뭐 어 전기 안 쓸 때는 딴 거에 의해서 이동할 때는 전기를 충전하고 뭐 이런 거겠죠. 기본적인 구조와 작동 원리가 동일하고 탑승카를 올려보내야 될 경우, 올릴 때의 경우죠. A는 예, 탑승카의 무게가 균형추의 무게보다 가볍다. 가벼우면은 어 가벼우면 그냥 저절로 올라가겠죠. 얘, 얘가 저절로 내려올 거 아니에요. 얘가 더 무거우니까. 균형추에 작용하는 중력에 의해, 그냥 무게라는 거죠. 전동기에 연결된 회전축이 회전하게 되므로 전기가 생산된다. 이거는 어떤 케이스겠어요? 이게 브레이크를 밟아서 멈췄을 때이죠. 그래서 자, 바퀴가 관성으로 돌아가면 전기가 충전되는 거니까 그런 거겠죠. 이것도 그냥 자기 무게로 관성에 어떻게 보면 그, 그 전기 자동차에 의해서로 볼 때는 관성에 의해서 되는 케이스를 말하죠. 반면, 그러니까 전, 전기가 생성되니까 이게 저장되는 거겠죠. 반면 탑승카의 무게가 균형추보다 무거우면 이거 오히려 이렇게 올라갈 거 아닙니까? 이게 내려가겠죠. 그 자연적인 현상에 의해서는. 그러면 안 되니까 이때는 전기를 이용해서 억지로라도, 예를 들면 이게 십 킬로그램고 이게 십이 킬로그램면 어, 잘, 저 솔직히 물리를 잘 모르지만 어, 뭔가 이 킬로그램가 넘는 힘으로 올려야 되겠죠. 내려야 되겠죠. 그래야 얘가 올라갈 테니까. 그래서 탑승카의 무게가 균형추보다 무겁다면 전동기는 전기를 소모해 탑승카를 움직이게 하는 거 맞죠? 예. 이게 마치 전기차가 이게 전기를 이용해서 바퀴를 굴리는 것처럼. 한편 자, 탑승카를 내려보내야 할 경우 반대겠죠. 이제 탑승카의 무게가 균형추보다 무겁다면 알아서 내려가겠죠. 자, 탑승카에 작용하는 중력에 의해 전동기에 연결된 회전축이 회전하게 되어 전기에너지가, 그러니까 알아서 내려가니까 그, 그 힘으로 돌아가면서 이제 전기가 발생하고 그거를 이제 충전 비축하는 거겠죠. 반대로 탑승카의 무게가 균형추보다 가벼우면 이게 그 뭡니까, 내려와야 되는데 가벼우면 가벼우면 얘가 올라갈 거 아닙니까? 그러면 안 되죠. 그럼 전기 이용해가지고 이걸 내려줘야 될 거 아닙니까? 억지로라도. 네. 그래서 탑승카의 무게가 균형추보다 가벼우면 억지로라도 전동기 전기 에너지를 사용해서 내려줘야 돼요. 이거 별로 어렵진 않죠, 원리 자체는. 그래서 A의 경우, A의 경우 이제 올려보내야 할 경우, A의 경우 균형추에 작용하는 중력의 회전축을 돌린다는 점에서 어, 달리던 전기자동차의 관성과 유사. 어, 이 A는 이제 그 자연히 이렇게 올라가는 그 케이스죠. 어, 탑승카의 무게가 균형추보다 가벼우면 자동으로 올라가죠. 그래서 어, 이거 관성과 유사한 역할을 하는 거 맞죠? 왜냐면 전기 저장되는 케이스니까. 어, 맞아요. 이 지금 제가 틀린 거 찾은 거죠. 어, 그래요. 맞는 얘기죠. B의 경우 이거는 전기 이용해야 되는 거죠. B의 경우 전동기는 전기 에너지를 역학적 에너지 전환하는 기능 수행하는 거 맞죠? 예, 이거 어쩔 수 없이 전기를 돌려야 되는 거니까. C의 경우, C의 경우는 뭐죠? 탑승카의 무게가 균형추보다 무겁다면 그러니까 알아서, 알아서 내려가는 경우. 뭐 전기자동차로 관성. 자, C의 경우 도선에 공급된 전, 전류의 세기가 셀수록 회전자, 회전력은 커지겠고요. 이거는 저, 전기를 돌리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알아서 그 C의 경우는 알아서 내려가는데 뭘 전기를 전류를 돌려요? 아니죠. 이 경우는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그래서 틀린 겁니다. 그냥 가만히 있어도 돼요. 전기 안 써도 되는 겁니다. A와 C의 경우 이거는 A와 C는 그냥 알아서 내려가는 경우 말하는 거죠. 그 관성, 관성이라고 쓸게요. 그 경우 전기자동차에서 회생제동에 의해 전기에너지가 어, 발생하는 상태와 유사하다고 할 수 있겠군. 그렇죠. 이거는 전기가 발생해서 이제 저장되는 케이스죠. 예. B와 D의 경우 이거는 전기를 써야 되는 경우겠죠. 승강기는 전기자동차와 마찬가지로 전기를 제공해주는 장치가 필요하죠. 전기 써야, 써야 되는 거니까. 이거 그 원리만 알고 있으면은 그냥 갖다 맞추면 되는 거예요. 예. 이게 구, 십오, 오, 사, 십오, 칠. 그렇죠. 어, 이 두 개, 이거는 모르겠어요. 몇, 뭐, 뭐 때문에 틀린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 이거 풀어볼게요. 그 십구 번에요. 어, 보기는 윗글을 읽은 학생이 정리한 내용의 일부이다. 가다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것은 회생제동이 일어날 때는 제동 과정에서 회전, 회전자를 돌리는 에너지가 어, 회생제동이 일어날 때는 회전자를 돌, 회전자를 돌리는 에너지가 어, 뭘로 전환되는 뭐의 작용을 통해 배터리 그 전기 에너지 회전자를 전기 에너지로 전환돼서 이게 저장이 되는 거잖아요. 뭘로 저장이 되죠? 전압 변화 전압 변환 장치에 의해서 가속 가속 페달은 속력을 낼 때 하는 건데 아니겠죠. 그런데 배터리가 완전된, 완전히 충전된 상태에서는 회생제동장치겠죠. 마찰은 뭐야? 이거 그냥 멈출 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전기 뭡니까? 저, 전압 회생. 이건 뭐 전기 전압 회생 삼 번이겠네요. 에, 잠시만요. 이거는 자, 이거는 십삼 칠칠삼육인데 어, 이걸 제일 많이 틀렸다고? 운동? 운동 에너지로 전환한 다음에 어, 배터리 저장한다고요? 운동 에너지를? 음, 그래요. 운동 에너지를 어떻게 저장하려고? 그래요. 이, 이거 그냥 가까우니까 풀어볼게요. 기, 기억과 문맥적 의미가 가장 유사한 것은, 이거 정답률 구십 퍼센트, 구십일 퍼센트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뭐죠? 전류가 흐른다죠. 어, 잠깐만요. 어, 그러니까 도선에 전류가 흐르게 된다. 그러니까 전류가 흐르는 게 뭐죠? 전류가 흐르는 게 음악이 흐른다, 쌀이 흐른다, 엉뚱한 방향으로 흐른다, 오랜 시간이 흘렀다, 고압가스가 흐른다. 이거 가스가 흐른다, 전류가 흐른다 이거겠죠. 이, 그렇게 어렵진 않죠. 그리고 십육 번 안 풀었죠, 우리. 자, 이 윗글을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죠. 회전자는 도선으로 감겨있어 전류가 흐르면 자기장이 생긴다. 맞죠? 예. 네. 그 도선으로 감겨 있다고 했죠. 제가 그래서 구리 막 더 감아, 더 감고 이렇게 했다고. 전자기력의 영향으로 회전자가 회전하면 바퀴가 움직인다. 어, 이것도 이게 그 자기장이 상호작용해서, 잠깐만요. 어, 뭡니까? 어디, 어디 있습니까? 어, 그 하면 막 자기장과 자기 정 그 뭡니까? 자석으로 인한 저, 자기장과 이제 전류가 흘러서 생기는 자기장이 상호작용하여 전자기력이 발생하는 거죠. 그 전자기력의 힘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난리가 났네요. 그래서 맞죠, 이것도. 전자기력의 영향으로 회전자가 회전하면 바퀴가 움직이게 되는 거 맞고, 대부분의 전기자동차에는 일반 자동차에 있는 저, 제동장치가 장착되어 있다. 이거 말했죠. 이게 아까 막 급정거 같은 거 할 때는 이게 힘이 부족해서인지 모르겠지만 제동장치 필요하다고 했죠. 일반적인 자동차에. 자, 회전자의 회전력이 사라지면 영구자석 사이에 형성되어 있던 자기장도 사라지네요. 자석 사이에 있는 자기장은 사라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건 아니에요. 예, 자, 그 자석이랑 뭔 상관입니까? 예, 자석은 그냥 있잖아. 어딨죠? 음, 그, 영구 자석 사이에는 항상 자기장이 형성되어 있다. 그렇죠. 저, 전극을 잃어버리는 게 아, 전극이라고 해야 되나? 뭐 하여튼 그걸 힘을 잃어버리는 게 아니니까. N극, S극이. N극, S극은 영원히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영원히 있는다. 모르, 하여튼 없어지지 않죠. 전기자동차의 제동력은 실시간으로 조정되어, 조절되어 상황에 따른 전체 제동력이 일정하게 유지된다고, 상황에 따른 전체 제동력이 일정하게 유지될 수 있다라고 바로 위에 있죠. 십육 번은 뭡니까? 이거 칠십육 퍼센트인데 잠시만요. 어, 이, 이거 제일 많이 틀렸네요. 대부분의 전기자동차에 일반 자동차에 있는 제동장치가 브레이크. 이거 일반 자동차에 있는 브레이크 들어가 있다고 했잖아요. 어. 이게 대부분의 전기자동차에는 회생 제동장치뿐만 아니라 일반 자동차에 사용되는 마찰 제동장치가 함께 장착되어 사용. 근데 대부분의 그럼 아, 저, 그 설치 안 되어 있는 자동차는 어떻게 멈추는 거지? 모르겠어요. 음, 그래요. 재밌지 않나요? 재미, 재밌지 않나? 나만 재밌나? 그래요. 아, 이거 이제 비문학 한 개 더 풀어볼까요?